근데 보답을 받는지 응원해주는 사람이 생깁니다. 그러면서 스물다섯 살 때까지 대기업분들과 합방을 하면서 나의 라이프를 시작해볼까 하는데 바로 일식. 남들 다 아는 우결이라는 게 있었어요.
아!
인생 그래프 합방 준비했습니다.
와!
와! 마구님, 하우카우님, 데로야콩님, 모잉님 그리고 왈도쿤님이 진행할 예정이고요. 이제 인생 그래프를 그려달라 했어요. 본인의 과거부터 미래까지를 했는데 이거를 본인이 설명하는 겁니다. 모잉님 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잉씨의 인생 그래프 기대됩니다.
아, 인생 그래프입니다.
뭐야, 왜?
<laughs> 야야 뭔데 저거.
일단 이 세계에서 태어납니다.
어.
잘 살아가다가 불우하게도 이십 대 사기를 당해요.
아, 그래요?
아, 왜 사기를 당해요?
좋아하던 남성분이 대출을 해달라 그래서
어,
아이고.
겨우 빚을 갚고 마녀 학교에 입학을 하게 됩니다. 드디어 전공을 찾습니다.
아, 찼어.
독극물 제조에 재능이 있다는 걸 알게 되고
재능 있어도 독에 재능이 있네.
어쌔신이에요?
그래서 음, 나는 약 제조를 배웠으니까 포션 가게를 열어야겠다 하고 열었는데 온 손님은 있는데 다시 안 오는 거예요.
아, 씨발.
가게가 망하게 됩니다. 이제 인간계에서 주식이라는 게 있다는 걸
아, 이거 하필 하필 알아서.
주식이야.
한창 돌림병이 유행할 시기였거든요.
아, 맞아요.
아, 이 돌림병이 끝나면은 사람들이 여행을 갈 테니까 항공주가 오르겠구나.
아이고.
이거 이 세계 이야기 맞죠?
아, 이 세계죠. 이 세계죠.
사실 손절할 만한 타이밍이 나왔거든요.
설마.
근데 손절을 하지 못하고 여기까지.
그렇지. 아, 물 부은 게 생각이 나니까 아, 이거 본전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면서 좀 기다리다가 이제 또 팔려고 하자? 그럼 안 팔린다?
왈, 왈도쿤님 왜 울면서 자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할 말이 많아요.
자기 일인 거 마냥.
네?
이 세계에서 이제 방송을 하게 됩니다. 이제 대한민국이라는 곳에 와서 이제 방송을 하게 되죠.
음.
통깡님이라든지 왈도쿤님이라든지 여기 계신 갬보인 분들을 만나서 슬슬 올라가다가 이때쯤에 길가메시를 닮고 성격은 살짝 피폐하면서
씨.
잠깐만요.
나만 바라봐주는.
잠깐만. 초절정 미남 만남에서 또 아래로 내려와야 돼요. 그 사람도 사기거든.
아, 맞네.
그 사람도 사기거든.
맞네, 맞네.
미남 앞에 주식은 미련을 못 버린 거야?
주식 좀 버려요. 대가리가 안 깨졌네.
초절정 미남을 만나서 승승장구를 하게 되다가
네.
대부분 사기꾼이 그렇지 않나?
행복하잖아.
사놨던 주식이 갑자기 떡상을 하게 되면서
김모잉 주식 떡상에서 초절정 미남이 돈만 가지고 날름.
그럴 리 없어.
모잉님의 인생 그래프였습니다.
야, 그래 파란만장하다.
질문 있어요. 백육십 대에도 지금과 같은 미모실까요?
인간의 나이와 마녀의 나이는 다르기 때문에 저희는 보통 천 살 때
그럼 언제 죽어요?
마녀는-
죽습니다.
아, 그러면은 천살 되시면은 옆에 있는 계모임과 지인은 다 죽고 혼자만 외롭게 무덤 앞에서 울고 가고 막 그러겠네요.
뭐야,
헉.
대체 그의 힘멜은 누구야?
저기 있네 초절정 미남.
초절정 미남 만남이 힘멜이겠지.
야, 쟤한테 힘멜 같은 애가 왜 붙어?
힘멜이라면 그렇지 않았을까?
그래, 힘멜이라면.
힘멜이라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약간 동정하는 느낌으로 모잉을 데려갔을 수도 있지.
어.
야, 그게 제일 나쁜 거야.
너네 다
그러면 다음 마구님 먼저 해볼까요?
예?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이게?
야 이거
뭐야 지진파야?
이거 내 주식 그래프에서 봤어.
아이!
자, 일단은 첫 번째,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서울시 동작구에 태양색 폐기가 구 단위로 펼치기 시작합니다.
지랄.
전 세계가 떨면서 예, 장마 디 마군의 출생이 알려지기 시작합니다.
아, 장마 디 마군.
이제 네 번째 그래프 보이시죠? 방송 중이라서 실명은 거론할 수 없지만은 정말 좋은 친구들 덕분에 테카이를 습득하게 됩니다. 안 아프게 맞는 법을 습득하게 됐어요. 얘들아 잘 지내고 있지?
너 비방에서 본명 적어도 돼요라고 하고 이것 때문이야?
예.
어.
마침내 이제 이십 대가 돼서 상승선 그래프가 펼쳐집니다.
오. 네.
제가 이십 대 초반 시절 비트코인이라는 게 스멀스멀 입소문을 타기 시작해요.
오! 오!
제 주위에서 야 마곤아 이거 하면은 너 나중에 전혀 손해 안 본다 해가지고 오케이 장마곤 young and rich life의 시작! 아유 씨발 라고 할 때 살걸.
아, 안 샀어?
비트코인은 늦었지만 주식은 늦지 않았어요.
야, 야, 야,
그리고 다시 올라갑니다. 장마군 유튜브 출범.
오! 근데 왜 바로 내려와?
그리고 옆에 점 레인보우 식스 시즈가 그렇게 핫한 게임이라고? 레인보우 식스 시즈를 팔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그래서 내려온 거야?
아 장마군 개신. 그리고 저 위에 상승 그래프가 하나 더 있죠.
어, 제일 높은 거.
마구나 이렇게 비방에서 노는 걸 녹화해서 유튜브에도 올려라. 어, 유튜브가 아주 상승 곡선을 그리더라고요.
어, 그렇지.
예, 예, 예.
자 이제부터 장마군 고생 끝 행복 시작. 그렇게 제 일 차 옥문강이 시작됐습니다.
왜?
수원 아주대병원에 일주일 동안 입원하게 됩니다.
아, 맞아.
얘 달려야 될 때 입원했다. 맞다.
어, 맞아.
이제 외국어 컨텐츠로 날개를 돋치기 시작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야, 잘 나갔지 진짜.
십만 빵빵 터트리고 오케이 자 가보자. 이 차 옥문강이 시작됐습니다. <laughs> 용인 서울병원 십일 일에 이 차 옥문강이 시작되었습니다. 일 차 옥문강 때 났던 부위의 반대편에 또 재발해가지고
아, 제발.
양옆에 난 거야?
예.
또 올라갔어요.
예, 이때 이제 여기서 자 삼 차 옥문강이 시작됩니다.
아, 왜?
아니 왜 몇 차까지 있는 거야?
아침에 제육볶음에다가 양배추쌈을 먹다가 갑자기 급성 췌장염에 걸려서 서울병원에 또 입원을 하게 됩니다.
아니 너는 뭐가 그렇게 추억할 게 많니? 옥문강에 어떻게 세 번이나 들어가?
그리고 마침내 유튜브가 십만을 찍게 됩니다.
오.
아, 맞아 맞아 맞아.
우! 이렇게 방송 생활을 보내다가 사십 대 말 한 통의 연락이 옵니다.
어, 뭐라고?
안녕하세요 하드레이너 씨, 미스터 비스트예요. <laughs> 미스터 비스트에게 합방 연락이 옵니다.
오.
어.
근데 왜 또 내려오지 저거?
생각보다 잘 안 되더라고요. 예, 사람들이 저 이름 없는 아시안은 누구야? 거기서 좌절감을 느끼게 됩니다.
아, 예.
칠십 대, 예, 저희가 칠십, 팔십 대쯤 되면 이천칠십 년쯤 되거든요.
어.
이때 임플란트라는 게 처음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모아둔 돈으로 이제 임플란트들을 싹 다 갈아놓기 시작해요.
어.
데이비드라는 이름의 친구를 만나기 시작해요.
아, 그래요? 그래요?
아, 예, 예, 예.
예, 애덤 스매시한테 전부 다 죽게 됩니다.
아, 다 죽었어.
다행히도 제 머리에 있는 기억 데이터를 뭉개놓지 않았습니다.
설마.
일 년 뒤 자신을 V라고 하는 어떤 사람에게 <laughs> 깨어나게 됩니다.
설마.
그렇게 해서
야, 영상
실버핸드.
그렇게 해서 저의 파란만장한 제이의 인생이 시작됩니다.
뭐야, 그런 거야?
이 새끼 씨발.
그리고 저는 그 친구에게 이런 말을 하죠. Wake the fuck up, samurai.
아니 세계관이 이랬어?
이상 이상 장마 실버핸드의 파란만장한 인생 그래프였습니다.
뭐야 이런 이런 거였구나.
너 시작할 때 장마 D라인데 설마 실버핸드의 D였어?
야, 이 인간도 파란만장하거든요.
좋죠 저는. 야, 재밌다.
아, 저, 와, 뭐야,
야, 난 실화기만이야. <laughs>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게?
아.
아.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경기도권에서 이몸 등장하면서 왈도쿤이 태어났습니다. 제가 태어났을 때 또 어느 지각에서 지진이 일어났다고 해가지고요. <laughs> 그렇게 무난한 삶을 초등학교 때는 친구들과의 우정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신은 공평했던가요? 너 행복하지?
여기 불!
집이 불타기 시작합니다.
아,
아, 아이고?
갑자기.
그렇게
와르르
갑자기.
그렇게 짱구도 못 말려보면서 깨르륵대던 왈도쿤, 자기가 와르르 맨션을 조기 체험을 합니다.
맨션 조기 체험.
이때가 유학이었어요. 이제 고삼 졸업 시즌이 됩니다. 돈을 벌자 알바를 뜁니다. 알바를 한 이 년간 뛰었습니다. 추노도 하고 뭐 <laughs> 공사장 알바였는데
아이고.
추노요?
어린 마음에 아이 족밥이지 하다가 족밥은 저였어요. 이게 <laughs> 택배 알바도 하고 막 여러 가지 하다가 또 방송 나름 으쌰으쌰 하는데 갑자기 프로 논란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자숙기간을 가지게 됐죠. 내가 너무 생각 없이 살았다.
네.
디지몬 선숙기가 됩니다 저기서. 근데 보답을 받는지 응원해주는 사람이 생깁니다. 그러면서 스물다섯 살 때까지 대기업분들과 합방을 하면서 나의 라이프를 시작해볼까 하는데 바로 일식.
어.
남들 다 아는 우결이라는 게 있었어요.
아,
아, 아,
<laughs>
사이버 사이코.
뭐야, 진짜 걸렸어? 근데 스물여섯 살 나를 죽이지 못한 고통은 나를 성장하지 않나? 치타 마냥 달려들었습니다.
와, 저때 개 달릴 때 아니야?
음. 그렇게 살다가 웬 서유기에 나올 것 같은 애들을 만나게 돼요.
서유기요?
<laughs> 이게 인생은 롤러코스터잖아요. 계속
네.
그죠.
올라갔잖아.
어.
이제 좀 내려올 때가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래서
누군가가 또 말실수를 하거나 아니면 주변 인물들이 논란에 휩싸여서 괜히 뭔가 해명을 하는 상황이 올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요즘 조용히 있는 거냐고?
아마 이때 제가 궁극체가 될 것 같아요.
궁극체 왈도쿤은 뭐가 다른가요?
궁극체 왈도쿤은 그 누구와도 대화를 하지 않고 혼자서 어.
저때 그럼 이 방에서 안녕 왈도쿤 이러면서 다 없어지는 거예요?
<laughs> 왈도쿤 내 꿈을 꾸면서 잠이 들래.
안녕 왈도쿤.
<laughs> 이제 삼십 대 중후반쯤 됐나? 뭔가 심심해서 만든 그 애니메이션이 해외 쪽에 컬트적인 인기를 얻어서 사십 대 중후반 때 갑자기 유포터블에서 저한테 제의가 오는 겁니다. 티알피지 애니 재밌었습니다. 이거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히트할 것 같은데 정식 애니 하시죠 하면서 이제 성우들과 막 만담을 하고 막 덕후 관련 쪽으로 대성할 것 같은데 오십 대 중반한테 오케이 내 인생 받아들여 하면서 오십 대 후반 늦은 나이에 뒤질 것 같습니다.
이른 나이 아닌가요?
일찍 죽잖아요.
이른 나이 아니에요?
근데 나 행복하게 살았어요. 질문 있어요? 뭐 이런데 질문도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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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그럼 하우카우님 거 가겠습니다.
음?
어, 길다야.
태어나자마자 중환자실 입원했습니다. 뒤질 뻔했습니다.
아.
아,
뒤질 뻔해. 야, 그렇게 무덤덤하게 말할 수 있는 거였어?
하마터면 세상이 하우카우를 못 볼 뻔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저학년 때 엄마 지갑 털었다가 들켜서 집에서 한번 쫓겨난 적이 있어요.
네.
어쩔 수 없지 라는 마인드로 옆집 두들겨서 청소 내가 할 테니 여기서 지내게 해달라는 말을
뭐, 뭐, 뭐?
와!
그 소리를 들어 엄마의 제재로 무산됐습니다.
난놈이네 이 새끼.
야, 근데 떡잎부터 다르다.
야, 근데 대단하긴 하다.
그리고 이제 중학교 들어가서 일진들이 아닌 찐따인 애들이 나를 괴롭혔어요.
아, 뭐야?
어, 지들도 저 개그 콘서트 오디션장에 데려다 두면 피디가 어서 옵쇼 하고 데려갈 놈들이 그걸로 지랄한 게 존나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 저 진짜다.
얘 말은 사리는데 적힌 게 씨.
아, 모자이크라도 좀 하던가.
나름 대학생활 열심히 해서 교수님한테 꽤 신뢰를 받았습니다.
오.
오.
잘 됐네.
네, 근데 교수님이 사랑은 항상 대가가 있더라고요.
야, 저거 뭔데 저거?
납치당했습니다. 예.
아,
진짜,
아이고.
유학생활 도중에 오버워치가 나왔어요.
어.
음.
오.
네, 그리고 이제 오버워치 플레이한 걸 편집해서 올린 게 유튜브에서 왠지 잘
어, 맞아. 진짜 개 잘했어.
와,
저때 하우카우 전설의 시작.
나, 나 카우 존나
맞아, 전설의 시작.
뭘 올려도 몇십만씩 나오고 어? 작은 규모 오버워치 방송에서 어? 내가 채팅 한번 치면은 어? 찌 하면서 난리 났
어, 존나 상세.
찌님?
찌님?
이 정도면 샌박 같은 엠씨에서 연락 와야 하는 거 아닌가 하고 어깨 존나 max 찍던 시절. 근데 바로 내려갔죠.
어.
예.
좀 올라간 게 저때 델로나 통깡이 왈도쿤 뭐 장마 뭐 해가지고 꽤 많은 인연들을 만났어요.
진짜 우리 우르르 만났어 근데 좀.
어, 맞아.
어. 근데 또 내려갔죠.
그 밑에가 그 밑에가 진짜 하다가 십사가 돼. 야, 와 심지어 세 시간이 아니었어요.
아니야, 아니야.
네 시간.
한 시간 했는데 제가 체감상 네 시간 느낀 겁니다.
주변이 성공에 이제 현타가 와서 왈도쿤한테 하소연 한번 했다가 무량공처를 쓰더라고요.
적혀 있는 게 감정이 너무 담겼잖아.
하소연했다가 이 씨.
내가 네 시간을 씨 이렇게 해놓은 걸.
이제 조토피아가 등장했죠.
아 예.
아, 아 근데 잘 되긴 했어. 저 진짜 잘 됐어 저거.
트위치가 철수해버렸네.
아, 이거는 모두가
아이고.
맞아, 그러긴 했어.
공감하죠.
그래서 이제 유튜브 구독자를 백만 찍었습니다.
와,
오, 지리지.
아니 그런 거 해야 하는 거지.
밑으로 내려가죠. 기술 발전으로 이제 씨발.
또야?
여기도야?
그 와중에 제가 제가 사고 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아, 지랄마 씨발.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라고 했어요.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미소녀 안드로이드 신체로 정신을 옮겼는데 수상할 정도로 골반도 가슴도 크겠지 이 자식아.
사고가요? 사고예요? 아니면은 본인이 그렇게 의도를 한 거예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야 이 새끼야!
이제 델로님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고양시에서 돼지 새끼가 하나 태어났습니다. 한 중학생 이 학년쯤에 올해 방송 한번 해보겠다고 마크 방송을 아프리카에서 켜서 했습니다.
음.
심지어 컨텐츠가 맨손으로 엔더 드래곤 잡기.
아,
엔더 드래곤 잡기 가보자.
연기 전공으로 대학교에 입학을 하게 또 됐습니다. 잘.
오.
개그 동아리도 들어가고 아 개그맨의 꿈의 희망에 좀 더 다가갔는데 바로 개콘이 망했습니다.
어. 아.
아이고.
그런 와중에 갑자기 군대에서 저를 불러서 군대를 가게 됩니다.
<laughs> 기선이.
어.
레식이라는 걸 알게 되고
아, 맞아. 레식 잘 됐어.
음.
레식 유튜버로 개떡상을 하게 됩니다.
어깨뽕 존나 올랐어요.
<laughs> 저도 좀 즐겼습니다.
너 설마 그때 마구니 방송에 가서 hi?
이거-
아, 아 연대였어 이거? 어, 연결되는 거였어?
제가 방송하고 있을 때 델로락국이 막 마구니 형 하면은 와 델로다 찌님 찌님 하면서 그 뒤로 얘가 채팅이 없더라고요. 즐기면서 이제 아 아니 샌드박스 같은 엠씨에서 나한테 연락 안 오나.
그렇게 이천십구 년 지스타가 왔습니다.
아,
지스타에서 신을 만나게 됩니다.
그렇죠.
야야야 그 정도는 아니야.
아 이 새끼 진짜 후빨.
아야야야
진짜 잘 빨아주네 이거.
개 이거.
야.
이제 그 후로 쇠퇴기가 옵니다. 그렇게 수입이 줄어들자 직원들 월급을 주려고 대출에 손을 대기 시작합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너무 이제 힘들어서 새벽에 통깡이 카오 형에게 고백을 합니다. 나 요즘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되고 통깡이가 시청자한테도 솔직하게 얘기를 해봐라 라고 해서 방송에서 집 자면서 돈을 달라고 했습니다.
네,
저희가 컨텐츠에서 아, 누구 나락 깔 만한 사람이 없냐라는 말에 왈도쿤이 어, 델로 요즘 위험하다. 그래서 내가 무슨 소리냐? 마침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구일 새벽 한 시 삼십이 분. 심지어 제가 태어난 시간대입니다.
와 우와 우와.
와.
이 시간에 다크소울 쓰리를 하면서 벅벅 긁으면서 게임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채팅창 그리고 시청자가 겁나 증가를 합니다. 어? 뭐지? 다크소울 쓰리가 떡상을 했나? 왜 이렇게 많이 보지?
채팅창에 저보고 오래오래 살라는 댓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laughs>
어.
<laughs> 향년 이십팔.
어.
그렇게 저는 덤북공정으로 목이 썰려 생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맞아 맞아. 뭐야, 끝났어?
씨발 미래 얘기가 왜 없는 거야?
뭐야, 그럼 더 야, 미래는 없는 거야 너?
아니 질문을 하고 싶은데 당사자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당사자가 죽어서 할 말이
<laughs>
아!
없네.
어, 뭐야?
와, 뭐야 이거?
지금
그 죄송한데 삼십 대 저 야스 저건 뭐예요?
아이 저 나중에 보세요. 자, 이천일 년 의사가 이 아이는 죽을 거다라고 했지만 제가 살아버렸습니다.
이 새끼 존나 유쾌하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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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버리네.
살아버리기.
살아버렸네. 와라와라.
사람은 죽을 거라고 말했지만 살아버리기 와라와라.
살아버렸지.
근데 쭉! 근데 심장병인데
<laughs>
야.
존보였으면 특성 포인트 이십은 줬어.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방송에서 돈 줘가지고 캠방에서 스타킹을 신어봤다가 잘못 물렸어요.
음.
티라노년들. <laughs>
<laughs>
아, 근데 위로 쭉 올라갑니다. 위기는 기회라고 기왕 이렇게 된 거 레식 유튜버에서 종합 보츠 유튜버로 넘어감.
오.
장마군 병.
나 좀, 나 좀 끌고 가쇼.
마구니 됐어.
그리고 아래로 쭉.
왜 또 내려가?
아, 씨, 내가 병이야 지금. <laughs> 티라노련들 때문에 결국 고스로리 여장까지 함.
아, 레전드였죠.
집에 집에 델로랑 하우카우랑 얄라돔
아, 맞아.
아, 시청자 개 많았어 이때.
시청자 팔천 나옴.
와, 대박이 나왔네.
진짜 많이 나왔지.
더 내려가요. 유튜브
<laughs> 맞아.
아, 이게 진짜 왜
아,
맞아, 억까였어.
터졌는지 모르겠어 아직도.
유튜브 터졌어.
그래서 미래에는 어쨌든 유튜브 천만을 찍으면서 호전이 되겠죠?
아, 예, 예.
오.
아, 예.
그쵸, 그죠.
어.
저도 한 번은 해보겠죠?
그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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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해볼 수 있죠.
아, 예, 예, 예.
예.
유튜브 천만은 뭘로 가게 될까요? <laughs>
여장.
제 미모로 가게 됩니다.
<laughs> 음.
자, 오늘의 인생 그래프 콘텐츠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생
와,
와.
어.
야, 시청자가 짤 그려졌어.
아니 <laughs>
아씨, 뭐야 이거.
엉덩이는 가져가요.
하반신은 가져가요.
왈도쿤 깨끗하다 못해 투명해졌네.
아, 좋습니다.